<laughs> 진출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제 보완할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어, 이제 사 강전까지는 문제가 없어요. 왜냐하면 저저전을 이번에 연습을 많이 하면서 감각이 많이 올랐고 또 자신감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제 결승전 이영호 선수 아니면 김택용 선수잖아요.
어?
이제 제가 제 생각에 어 아, 왜냐하면 제가 간추려 봤을 때 어 이제 그 선수들에게 쓸 빌드 약간 그런 걸 좀 준비하면서 생각도 하고 방송에선 티는 안 내고 약간 그렇게
아, 아, 네네네. 그렇죠. 아, 생각은 할 수 있죠. 네. 네. 어, 좀, 조금 이르지만 그래도 결승에서 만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?
불안한데 사 강을 생각 안 한다고?
FlaSh.
아, FlaSh.
<laughs>
<laughs> 예, 또 도발하는 겁니까? 예.
<laughs> 예.
예, 주변에 없으면 이렇게
맞아.
예.
또 사과하시는 건 아니죠?
까불까불하는 모습을 보이는데. 예.
아니 근데 도발을 했는데 다음날 바로 스폰 게임을 오더라고요.
네.
예.
아,
아, 그래가지고 기죽여 놓더라고요, 되게. 그래가지고 요새 좀 피했거든요.
네.
예.
네.
그래가지고 아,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붙어야 되겠습니다.
네, 언제든 정말 안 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예.
이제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, 또 가족도 왔잖아요.
아, 임홍규 너 좀 맞자. 오늘도 안 되겠다.
네.
아, 좀 맞아야겠다 쟤는 진짜.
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제 팔 강이 원래 두 선수 두 선수 한 줄 알아, 하는 줄 알았어요.
근데 아무리 때려도 정신을 못 차린다 진짜.
그래서 당일날 네 선수가 게임하는 줄 알고 아, 그럼
오늘도 좀
아,
관중분들 많이 오겠구나 했는데 두 경, 두, 두 명이서 경기하는 거로 알게 되고 이제 아유 큰일 났다.
맞아야겠다 쟤는. 와, 좀 맞자 홍구야.
이것도 흥행 대실패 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
어우, 정말 많이 오셨어요.
귀여워.
정말 많이 와주셔가지고
예.
아, 이젠 진짜 귀엽네요.
기분 너무 좋고 한 분 한 분 다 사진 찍고 사인하고 그렇게 해드리고 싶네요.
진짜 귀여워요. 아, 뭐 이러, 이러면서 또 여러분들이 볼 때 재밌는 거지.
예. 아우, 축하드립니다.
쟤는 좀 맞는데 맞아야 돼요.
우리 임홍규 선수.
쟤는.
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
홍규 좀 게임으로 좀 때릴게요.
축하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진짜 아니 에이에스엘 갈 때마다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 지금.
네, 임홍규 선수 만나봤습니다. 그럼 오늘의 경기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.
지금 몇 번을 두드려 맞았는데.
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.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.